오늘은 세계 성만찬 주일입니다. 전 세계의 개신교회들이 Protestant Church가 시월 첫 번째 주일을 전 세계의 모든 개신교회들이 함께 성만찬 예배를 드리는 세계 성만찬 주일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 세계 성만찬 주일에 함께 참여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만찬을 영어로 The Last Supper, 최후의 만찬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최후의 만찬하면 뭐가 생각이 나나요? 뭐가 생각이 나세요? 여러 가지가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림? 그림. 누구의 그림일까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천사백구십오 년에서 삼 년간 삼 년이나 그림 한 점을 그려서 천사백구십팔 년 완성해서 밀라노에 있는 성당에 그린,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렇게 완성된 그림이 많지 않답니다. 미완성으로 남겨놓은 그림이 많은데 그 그림만은 유독 아주 잘 완성품으로 어, 만들었어요. 혹시 그 그림 속에 테이블이 굉장히 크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예수님이 앉으신 그 테이블 위에 그 우리말로 하면 만찬인데, 최후의 만찬인데 그 만찬 상 위에 뭐가 있을까요? 유권사님 뭐 그렇게 좋아하세요? 그 상 위에 뭐가 있을까요? 과일, 빵, 포도주. 상을 한번 좀 그림을 잘 살펴보시면요, 만찬이라고 말하기는 부끄러울 정도로 그 상이 허술해요. 그 상에 먹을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최후의 만찬 그렇게 말해요. 최후의 만찬하면 또 다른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거 아세요? 사형수들이 사형 당하기 전날 그 교도소에서 제공하는 마지막 식사를 최후의 만찬이라고도 부릅니다. 물론 영어로는 The Last Supper가 아니라 The Last Meal 그렇게 불러요. 그것도 최후의 만찬입니다. 사형수가 죽기 전날 어, 그 형무소에다가 어, 리퀘스트를 하는 겁니다. 요구를 하는 겁니다. 물론 먼저 형무소에서 말하죠. 너 내일 뭐 특별히 먹고 싶은 거 있니?
그러면 직감적으로 아, 이게 마지막 식사구나, 안 돼요. 그러면 자기가 먹고 싶었던 거, 뭐 스테이크라든지 라면이라든지 떡볶이라든지 이렇게 적어서 주면 그대로 마지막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준답니다. 미국에서도 그 법이 그대로 시행되고 있는 주가 많은데, 어, 근데 술과 담배는 대체로 제공하지 않고 음식 위주로 한답니다. 사, 삼 년 전인 이천십일 년 텍사스주에서도 계속 그런, 어, 마지막 식사를 사형수들에게 제공했었는데 이천십일 년에 더 이상 제공하지 않겠다고 텍사스주가 공식적으로 선포를 했어요. 그랬더니 미국에 있는 어느 한 조리사가 셰프이 어, 사형수들이 먹는, 어, 마지막 식사 값이 얼마냐? 그 내가 지불할 테니까 그들에게 마지막 식사라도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도록 해다오 했지만 텍사스주에서는 돈 문제 때문이 아니라 뭐 다른 문제 때문에 더 이상 마지막 식사를 사형수에게 제공하지 않겠다, 아, 그렇게 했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마지막 식사, 그리스도의 마지막 식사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마지막 식사를 하면 그걸로 끝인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그 마지막 식사는 모든 교회들마다 재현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예수님의 빈약한 만찬이라고도 말할 수 없는 그 소박한 빵과 포도주의 식사는 교회들마다 성도들마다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아주 경건한 마음으로 그 주님의 식탁을 대하고 있어요. 왜죠? 그 흔한 빵. 아, 옛날에는 그래도, 어, 한국 교회에서는 시골에서는 아, 성만찬 있다 그러면 어느 권사님이 맡아서 빵을 만들거나 혹은 떡을 만들기도 했고요. 포도주를 일부러 담궈서 계속해서 교회에서 자기가 만든 정성된 포도주를 성만찬용으로 쓸 수 있도록 하기도 했지만 요새는 저희도 그렇고요. 대부분 마켓에서 잘 골라서 가지고 와서 그걸 가지고 정성스럽게 성만찬 예식용으로 빵과 포도주를 준비합니다. 뭐, 어, 어떤 교회에서 또 혹은 천주교에서는 웨이퍼라고 해가지고 얇은, 어, 이렇게, 어, 그걸 뭐라 그래야 되나 한국말로 웨이퍼라고 그래요. 이렇게 얇은 종이같이 이렇게 딱, 어, 얇은 동그란 거 혹은 네모난 걸 가지고 이렇게 입에 넣고도 하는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뭐 대단한 음식이라고 맛도 없고요. 그거 뭐 조금인데 그게 뭐 영양가나 있겠어요? 그게 우리에게 무슨 힘이 되겠어요? 근데 그게 왜 이렇게 소중한 거죠? 왜 이천 년 동안 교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교회들마다 그 전통을 지금까지 지킬까요? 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오늘 읽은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이라고 이십삼 절에서 말하니 이십육 절에서 뭐라고 하신가 하면은 이 가르쳐준 이것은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오실 때까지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만찬을 함께 나눌 겁니다. 주님의 명령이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에 다시 오는 날까지 do this, 이것을 행하라. In remembrance of me, 나를 기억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 소박한 음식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성찬 혹은 만찬, 성만찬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만찬의 의미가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는 것에 관해서 오늘 이십삼 절에서는 내가 너에게 전하는 것은 이것이니 곧 내가 누구에게서 받은 거라? 이십삼 절에서 누구에게 받은 거라 그랬어요? 주께 받은 것이에요. 그래서 주께, 주님에게 받은 것이에요. 예수님에게 받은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그 고린도 교인들이 교육을 받아서 그 다음 세대에게 물려줬고 그 다음 세대에게 물려줬고, 그래서 오늘 우리 온마음교회 교인들도 그 성만찬이 예수님으로 바울로 고린도 교회로 이렇게 흘러내려온 것을 우리도 배워서 지금 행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뭔가 하면요, 유산이에요. 유산. Heritage. Heritage. 예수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게 황금 덩어리가 아니었고요, 대단한 집 가지고 우리에게 나눠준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것을 행하라, 그리고 나를 기억하라 한 그 말씀대로, 아, 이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 개신교에서는요, 두 가지의 중요한 성례, 거룩한 예식이 있어요. Sacrament라고 하죠. 그 두 가지 예식이 뭐 있는데 하나는 세례예요. 세례. 세례는 뭔가 하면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난, 거듭났다는 것을 상징하는, 그래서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긴다고 하는 죄 씻김과 하나님께 속한다는 의미를 가진 세례, baptism. 그 baptism이 첫 번째 성례고, 또 다른 두 번째 성례가 뭔가 하면 성만찬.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유산으로 물려주신 것. 그래서 저 상이요, 저 성만찬상은 정말 초라한 상이에요. 그저 포도주, 그저 조그만 잔 하나, 게다가 빵 한 덩어리. 근데 우리는 그 가치를 다른 어떤 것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아주 귀한 것으로 여깁니다. 제가 시계를 하나 가져왔죠. 이 시계는 하루에 정확하게 두 번 맞아요. 이 시계는 매 오전 오후 여덟 시 사십팔 분 오십오 초에 맞춰져 있어요. 그 몇 월인지 모르지만 칠 일에 딱 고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계가 어떤 시계예요? 고장난 시계예요. 고장난 시계예요. 망가진 시계예요. 이거를 제가 김시영 목사님께 백 불 주세요. 내가 이거 드릴게 하면 이분이 제 이걸 사실까요? 네, 절대로 안 사세요. 근데 저는 이걸 백 불에 팔 생각도 없어요. 여러분 의아해 하시죠? 아니 목사님, 그 고장난 시계, 하루에 두 번밖에 안 맞는 가지도 않는 시계를 백 불 준데도 왜 안 파시죠? 네, 안 파는 이유가 있죠. 이 시계는 십칠 년 전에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께서 마지막까지 차고 계셨던 시계. 뭐라고 해요 이걸? 유품, 유물, 그쵸? 유품 그렇게 말해요. 백 불 주면 시계점에 가서 아주 좋은 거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제게는, 아들인 제게는 그 널려진 전시된 반짝이는 어떤 시계보다도 이 시계의 가치가 훨씬 더 있어요. 아버님 돌아가시고 한국에 나가서 장례 치르고 그리고 아버님의 남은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제가 시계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죠. 전 다른 거 가져가지 않고 아버님의 시계, 손목에 체온이 남겨져 있을 이 시계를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져왔어요. 이 가치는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비견할 수 없는 중요한 시계. 망가졌지만 안 가지만 여전히 제겐 소중한 시계. 이 시계를 저는 아마 제 아들에게 물려줄 거고요. 그럼 할아버지가 차던 시계를 제 아들이 가지고 있을 거고요. 역시 그 아들도 망가진 시계지만 소중하게 생각할 거고요. 그 이유는 할아버지가 차고 계셨던 단 하나의 시계였기 때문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유산으로서의 성만찬이 왜 그리 중요한가? 널려진 게 빵이고 숱한 게 포도주인데, 예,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게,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저 음식이지만 우리의 육체에 힘을 주고 우리의 입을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음식이긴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누는 음식, 포도주와 저 한 덩어리의 빵에는 우리를 위하여 피를 쏟으시고 살을 찢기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져요. 마치 제게 이 시계와 같은 것이기에 그 어떤 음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만찬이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맛이 없어요. 그리 달콤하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 안에 깃든 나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 자신이 희생되면서 나의 영혼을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고스란히 담긴, 그리스도의 사랑이 고스란히 담긴 그 음식이 내 영혼을 살리고 내게 은혜를 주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믿으셔서 가장 맛있게 가장 정성스럽게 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에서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삼 절 끝에 예수님께서 빵을 떼어 주시고 떡을 떼어 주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떡을 떼어 주시고 축사하시고 가라사대 이것은, 이것은 뭐라 그랬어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위하는 내 몸, 그 말은 뭔가면 너희의 몸은 썩을 거고 너희의 죄, 너희의 육신, 너희의 영혼은 죄로 인해서 죽을 거고, 그러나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영원한 생명임의 부활인 내 살을 먹으라. 그런 말씀이죠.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자신을 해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러셨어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생명의 떡은 살아있는 떡이고요, 죽지 않을 떡이고요, 썩지 않을 떡이고요. 예수님께서 그 떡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받아 먹으라, 그리고 이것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게다가 이십오 절에서는 주님께서 식사를 다 마치신 후에 제자들에게 잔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리고 잔을, 그 포도주를 자녀들, 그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를 위하여 세운 새로운 언약, 새로운 약속, 그런 뜻이죠. 새로운 약속이 뭘까요? 새로운 약속, 그 말, 단어의 뜻, 그 이면에는 뭐가 있을까요? 오래된 약속, 옛날 약속이 있겠죠. 그럼 옛날 약속은 뭘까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맺은 옛날 약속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기록이 돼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나와요. 출애굽을 했어요. 그렇죠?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집트 시내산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정한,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모든 말씀을 다 지키겠느냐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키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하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지키겠다고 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 모든 말씀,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것을 너희가 다 지키겠다고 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세운 언약의 피라 그랬어요. 언약의 언약의 피라 그랬어요. 언약의 피. 언약의 피는 뭔가 하면 그 바로 앞에 있는 육 절부터의 말씀을 읽어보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를 잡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소를 잡았어요. 죽였어요. 소에서 잡으면 뭐가 나와요? 피가 나와요. 그 피를 양동이에 받았어요. 그래서 양동이에 받은 그 피를 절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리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다 뿌렸어요. 피를 뿌렸어요. 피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반을, 이스라엘 백성 나머지 절반은 제단, 하나님에게 뿌린 거죠. 그 피를 뿌렸다는 의미가 뭘까요? 네, 거기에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뭔가 하면요, 피를 나눈 거예요. 전쟁하는 두 나라가 피를 나누는 것을 혈맹 그렇게 말해요. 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피를 나누었다는 것은 내가 너희를 생명으로 여기고 생명으로 지켜주겠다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생명을 나누었다 하는 뜻이에요. 두 번째 의미는 뭔가 하면요, 내가 너희에게 생명을 주었고 생명을 나눴는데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고 내 백성이 되기를 거부한다면 내가 그 값을 무엇으로 묻겠다? 생명으로 묻겠다. 피로 묻겠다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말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 값을, 그 죄의 값을 피로 묻겠다, 생명으로 묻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뭔가 하면 옛 계약이에요. 옛 계약. 그게 오래된 피로 나눈 계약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세운 새 언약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를 죽일 거야. 피로 값을 물을 거야. 너희 생명을 뺏을 거야. 그러나 내가 나누어 주는 이 몸과 이 피를 마시는 자들마다, 내 몸이 부활임을, 내 몸이 생명임을 믿는 자들마다 너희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나누어 주신 게 예수님의 포도주고, 그 포도주는 더 이상 화학적 성분의 포도주가 아니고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그리스도 대속의 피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이 말씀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소설가 중에 생텍쥐페리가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책을 읽었을 거예요. 야간 비행. 아, 저는 대부분의 번역된 생텍쥐페리의 소설을 저는 다 읽어봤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뭐죠? 어린 왕자, 리틀 프린스예요. 아, 어느 별에서 온 어, 왕자가 여러 별을 다니죠. 그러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한 정말 동화 같은 어, 철학적인 책이 아주 재미있어요. 거기에 이런 얘기가 하나 나오죠. 어느 날 어린 왕자가 장미 별에 떨어졌습니다. 내린 곳에 오천 송이의 장미꽃이 정원에 쫙 피어 있어요. 그 장미들을 본 어린 왕자가 갑자기 슬픈 얼굴을 지었어요. 그때 늑대가 와서, 아, 여우가 와서 말하죠. 너 왜 그러니? 무슨 일이 있니? 어, 내가 별에 두고 온 우리 집에 있는 한 송이 장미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많으니까, 어, 그 장미가 생각이 나고 그 장미가 그냥, 어, 이 많은 것들 중에 하나라는 거 생각하니까 갑자기 막 슬퍼요. 그랬더니 교훈을 가르쳐 주죠. 그 장미와 이 오천 송이 장미가 다른 것은, 내가 집에 두고 온 그 장미는 네가 온갖 사랑과 정성을 줬잖아. 물을 주고 햇볕에 너무 그슬릴까 보호해주기도 했고 아침 저녁에 인사도 하고 닦아주기도 하고 틈틈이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벌레를 잡아줬던 그 장미잖아. 어떻게 그 장미와 여기 오천 송이의 장미를 비교하니? 그랬더니 어린 왕자가 그제서야 밝은 웃음으로 오천 송이의 장미들에 말하죠. 내가 우리 집에 두고 온 장미는 너희들과는 달라. 나는 그 장미에게 내 온갖 정성과 사랑을 다 쏟았거든. 많은 것 같지만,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지만 아니, 달라.
그 장미들을 보면서 집에 두고 온 이 어린 왕자의 장미 한 송이를 기억하는 거죠. 매번 빵을 먹고요, 매번 포도주를 마실 수 있지만 저희들이 나누는 음식은 이걸 볼 때마다 내게 정성을 쏟으셨고 우리를 헌신적으로 사랑하셨고 희생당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누는 음식 포도주와 빵은 다른 마켓에서의 수많은 종류의 빵과 포도주와는 구별된 은혜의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만찬을 대할 때마다 이건 그냥 빵이 아니고 이건 그냥 포도주스가 아니야. 이건 나를 위하여 자신의 몸이 찢기시고 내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한, 그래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보혈, 그분 대속의 은혜야. 나는 빵을 먹는 게 아니고 포도주를 마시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먹고 그분의 사랑을 마시는 거야. 이게 이 시간 성만찬을 대하는 우리 모두가 가져야 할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눌 때마다 내게 새로운 계약으로 생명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시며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